8개가 나와가지고, 예. 3년 동안에 그 8개의 모양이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도, 그 이루사님 본인도, 당신도 그 보시고, 아, 저게 뭔가, 예? 저게 뭔데 머릿속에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개를, 주역개를 아무리 찾아봐도, 주역에 아무리 찾아봐도 저런 개는 없다는 거죠. 그런데 저게 뭘까 하다가 나중에 개서전에 그 설교전을 보니까, 설교전에 보면은 몇 페이지 있죠? 자, 134페이지입니다. 정역 8개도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정역 8개도 보면 <clears throat> 유명한 얘기, 다 유명한 얘기들입니다. 예. 유명한 얘기들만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은 전부 다 제가 지금 하는 얘기들은 전부 다 학산 이종호 선생님이 쓰신 글을 근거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신화적인 이런 얘기들을 정리하신 분은 이거는 학산 이종호 선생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정리해 주신 걸 가지고 우리 다 하는 거예요. 그 이외에는 정리한 분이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어떤 식이냐면 그분은 학산 선생님하고 한 60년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그 오후에 중간 때 그 덕당 선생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과 또 그 당시에만 해도 뭐 사모님이 일부 선생님 사모님이 살아계셨고 뭐 등등 그런 분들을 만나면서 주위에 있는 분들 만나면서 정리를 하신 것들이에요. 전부 그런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정리 안 했으면 우리는 지금 모르는 거죠. 이런 내용들을. 자, 그래서 그 찾다가 이 서계전에서 보면요, 신야자 묘마물 뭐 쭉 나옵니다. 예, 동마물 쭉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보면은 틀림없이 이것이 문왕팔계는 아니라는 얘기죠. 왜? 문왕팔계 하면은 간이 여기 있거든요. 8번으로. 간이. 그리고 8번에 간이고 여기가 다 이렇게 십자가 중심점인데 뭐 간에 대해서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끝에 외진 곳에 있는 그런 궤들입니다. 그런데 보면은 끝에 어떻습니까? 끝에 한번 보십시오. 맨 끝에 얘기가요. 예, 종마물, 심마물자, 막성, 호간 그래가지고 예, 종마물이 되고 심마물이 되는 것은 예, 간보다 더하게 성하는 것은 없다. 그러니까 간으로 그러니까 이루어진다. 그런 얘기가 끝에서 끝하고 시작이 간으로 이루어진다 그랬거든요. 근데 간은 여기 있는데 문왕팔계 같은 경우요. 간 가지고 뭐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무난하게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주자는 이 문구에 대해서 뭐라고 써있냐면은 보십시오. 135페이지 그 유래에서 이정호 선생님이 쓴 겁니다. 예. 서계전 제6장 주자가 미상기라고 한 후 이 부분에 뭐라 썼냐면 미상기라고 써있다고요. 저 공자 주자도 예. 아직 자세한 얘기들은 모른다 이겁니다. 뭐냐면 그 의의를 아직 잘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예. 상세히 모른다. 그래서 이렇게 네 글자로 딱 써서 말았습니다. 이 밑에다가. 그러니까 제가잖아요. 우리 동양은요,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건요, 대단한 겁니다. 대단히, 대단히 아는 겁니다. 예. 내가 뭘 아는 건지 뭘 모르는 건지 이것만 알아도 다 달라고 해요, 동양을. 아시잖아요, 우리? <laughs> 예, 여기 가셔가지고 모른다고 얘기하는 그 자체만 가지고 얼마나 큰 점수를 받았는지. 예. 모른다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건 대단히 용감한 겁니다. 예. 그리고 자신을 아는 거예요. 이 주자가 이 문구에 뭐라 썼냐면 나 모른다, 자세히 모른다. 이렇게 딱 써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야, 나 이 문구 딱 보고요. 몇십 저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주자지 않습니까? 주자는 우리 조선에서 500년 동안 거의 성인처럼 봤던 사람인데, 그리고 실제 주자가 성인이라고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현입니다, 이 사람은. 성인이 아니라 성현이에요. 그래서 아까 성자하고 인하고 다르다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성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주자는. 그런 사람인데, 그래도 그런 사람인데, 성현입니다, 이 사람은. 근데 다 이 계승이 있는 겁니다. 예. 주자가 그 유명해도 협의가 안 되는 겁니다. 인이 아니에요. 근데 이런 사람이 이 정도 되니까 거기다가 자신이 있으니까 나 모르는 얘기다가 딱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뭐라 썼냐? 거기다가 다 한 마디씩 알고 한 마디씩 막 붙여놨죠, 대부분들. 그런데 이 문구를 보고 이걸 비교하니까 뭐냐면 간이 성했다는 얘기예요. 간이 어떻습니까? 중심에 와 있단 말이에요, 지금요. 이 십자가 중심이 딱 들어와서 있는 게 보니까. 그리고 그러면서도 보면은 지금 짝들이 좀 탁 맞았습니까? 짝들이 이 간하고 태하고 짝이 맞고, 건곤, 예? 감리, 진손 이런 식으로 짝들이 탁 맞아 있는 것들이 뭔가 그게 해서 이걸 보시고 뭐냐면 일부 선생님이 아, 내가 이걸 궤를 그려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궤를 그린 게 이 정역팔전입니다. 그래서 3년 동안에 그 세상을 하고 그리고 그림을 그렸더니 그림을 그리고 또 3년 동안 이것이 다 사라지지 않게 거예요. 예? 그러다가 3년 이후에는 이제 이게 사라졌다고 그러는데, 근데 이 3도 이게 묘합니다. 요 단위가 3이에요.
3회 돌립니다, 이게. 그래서 이 더하기가 3회 돌리고 다시 6회 돌리란 말이에요. 이 논리가. 이 논리가 왜 3회 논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게 지금 뭐냐면 이 해와 달이 합쳐지는 합삭 이치를 얘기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림은 지금 이 물에 의한 태풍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전체 속에, 이 속에 들어있는 이치는 뭐냐면 물다는 게 뭐예요? 달이란 말이에요. 이게 해하고 달하고 합치는 그 달의 이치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속에는 또. 근데 달은 어떻게 움직여요? 금달로 이 끝에 달이 이 끝에 이 달들이 보이고 이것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안 보이고 합작이 되는데 3일 걸려요. 28일부터 안 보입니다. 28일부터 안 보이셔서 28, 29, 30 동안 안 보입니다. 이것이. 예? 그리고 이 시상이요. 그리고 다음에 이 달이 같이 달하고 해가 같이 뜨는 데이 1일이에요. 그리고 2일, 3일 돼가지고 3일 날 바로 초승달이 되면서 이런 모양으로 서쪽에, 이건 동쪽입니다. 동쪽에, 이건 서쪽에 이렇게 보입니다. 달이. 그래서 3, 3으로 옮깁니다. 달이, 이치가. 이것이. 그래서 이게 3자 연계 있다 들어가 있다가 보는 거죠. 3합되면 6입니다. 네, 이게 이때 있는 건데, 실제로 6년을 쓰면서 3, 3이 이치가 여기. 그래서 난 있다고 봅니다. 저는. 물론 이거 3, 3이 있다고 이렇게 하는 것도 제 얘기예요. 아, 성인들은 저렇게, 뭐랄까, 화두가 들어갔다 화두가 사라지고 이것이 이치하고 딱 맞는구나. <laughs> 네? 우리 같은 사람은 그냥 혼자 그냥 하다가 꿈꾸다가 뭐 알다 이렇게 하는데 성인은 이렇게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사라지는 그것도 그 속에도 이치가 있구나. 왜? 그 이치 맛에 사니까. 이 속에도 어거지를 좀 어거지 말씀하지만 이 속에는 분명히 이게 합삭하고 나가는 그 이치가 들어있는 거죠. 예, 물론 제 해석이에요. 예. 그래서 성인이구나. 이런 제가 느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또 6년을 보내셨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제 2년 동안에 뭘 했냐면은 2년 동안 15일언하고 11일언을 쳤습니다. 1년 동안. 1년 동안 하나씩 해서 정역을 완성했습니다. 이것이 을유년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세요. 이거를 28년 동안은 그 긴 세월 54세까지 해서 36세부터 54세까지 보내면서 이거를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예, 55세부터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좀 계산이 잘못됐네요. 예, 이렇게 해서 되어 있습니다. 계산 다시 해봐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이 정역을 제일 중요하다는 정역을 경전하는데 1년밖에 안 걸렸어요. 이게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걸 하나하나 글을 쓰려면 얼마나 많은 긴 세월을 생각하고 써야겠습니까? 근데 1년밖에 안 걸렸다는 거는 하시면서 오셔서 보시면 알겠지만 얼마큼 완벽하게 썼습니까? 천지일월 나가지고 천지일월까지 다 고생하고 앞뒤 구조까지 해서 이렇게 하신 건데 이게 1년 만에 쓸 수 있는 글입니까 이게? 1년 만에 쓸 수 있다고 보십니까? 이건 뭐냐? 그래서 제가 얘기할 때 받아 쓴 겁니다. 받아. 그래서 성이라는 얘기가 들어가는 거죠. 예. 이거 받아 쓰는 이때 나이가 60 정도 됩니다. 연세가. 예, 이게 36세에서 54세고요. 예. 60대 한갑 때쯤에서 한갑 때에 이 10월 나와 11월 나 2년 만에 또 이때만 해도 벌써 이제 기억이 세세하니까 사실 오래 쓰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1년 만에 이 글을 쓸 수 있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뭐 결코 사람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렇게 쓰시고.